약간 중고차라는 인식도 아. 그렇고, 네, 예전에도 차를 한번 잘못 산 적이 있어서 아, 그것 때문에 더더욱 의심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선입견.
그래서 고민할 수 있는데 리드카는 네, 믿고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Fraud가 왜 걸렸지? Fraud가 이게 뭐냐면 조회를 엄청 많이 한 거예요, 여기저기.
네.
그 저희 리드카에 문의 주시기 전에 다른 업체에 이렇게 문의를 많이 하신 거예요.
그렇게 많이는 안 했거든요.
근데 이 fraud가 걸릴 정도면 많이 한 거예요.
아, 그런가요?
이게 뭐냐면 과다조회가 있고 fraud 확정이란 게 있어요.
네.
과다조회는 진짜 말 그대로 이제 조회를 뭐 세네 군데 이렇게 하신 거고, fraud라는 거는 그 이상을 해서 이제 금융사에서는 아, 이 사람은 안 되는데 계속 찌르는 거야. 근데 이게 이제 너무 과도하다. 그럼 fraud라는 걸 확정을 찍어버려요.
네.
그러면은 어떤 금융사에서도 받아들여지지가 않는 거지.
네.
Fraud라는 게 풀리기 전까지. 그래서 그때 우리가 협의를 본 거예요, 다시.
네네.
고객님 직전 이제 사 대 보험 자격득실 확인서를 저희가 막 받았잖아요.
네. 네네.
이거를 증빙으로 해서 이분은 우리 리드카 찐팬 고객님이시고 진행을 해도 연체 위험성이 없다. 이거를 어필을 하는 거죠. 이제 심사자하고 저하고 이제 얘기를 충분히 해갖고 그렇게 높은 차를 볼 건 아니니까 적당한 선에서 좀 해줘라.
네.
그래서 승인이 나온 겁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처음부터 왜 리드카에 안 하시고 왜 다른 데 이렇게 하셨어?
아, 처음에는 일 금융권에서 신용대출로 해서 차를 구매하려고 했었는데 중고차 자체가 금리 쪽이 일 금융보다는 높으니까 그래서 조회를 좀 했던 것 같아요.
차를 아무 차나 하면 안 돼요.
네네.
일단 고객님 마음에 들어야 되고 제 마음에도 들어야 돼요. 제 그 소신이거든요.
네, 많이 봤습니다. <laughs>
솔직히 고객분들은 겉에 외관이나 이런 것만 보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네, 저 같은 입장에서는 그 소개 내용까지 같이 봐야 되잖아요.
네.
고객분들이 리드카를 오시는 이유는 저를 믿고 오시는 겁니다. 저 하나만 믿고 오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제 유튜브를 운영하는 회사 대표로서 이 신뢰가 깨져버리면 저는 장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고객님 저희 홈페이지 들어와 보셨어요?
홈페이지는 안 하고 유튜브만 좀 많이 보고.
자, 차를 뭐로 볼까?
한 중형급,
중형 세단 보신다고. 대형 세단 말고, 대형 말고 중형차, 현대, 현대, 소나타, 케이 파이브가 괜찮고.
네, 대형은, 네.
아, 케이 파이브랑 비교했을 때 얘가 나요? 케이 파이브가 나요? 비슷하죠, 거의.
네.
큰 차이가 없어요. 어떻게 나은 것 같아요?
케이 파이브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케이 파이브가
아니면 엘에프 소나타는 너무 오래됐네.
너무 오래됐어.
음, 근데 디자인은,
케이 파이브가 더 나아요? 고객님 취향을 내가 물어보는 거야. 그럼 일단은 어떤 차종 디자인이 더 괜찮은지 뭐 우리가 직접 보고, 지금 고객님 케이 파이브가 더 낫다 그랬잖아.
네.
그러면 이제 케이 파이브에서 제가 이제 차량을 선별을 할 겁니다.
네.
자, 원하시는 색상.
흰색이랑 그레이.
얘가 이제 더 뉴 케이 파이브 이천십구 년식.
네.
제가 뭐 얘를 뭐 무조건 해라 이건 아니에요. 근데 얘가 지금 옵션이나 이런 게 다 잘 돼 있어. 너무 잘 돼 있어. 가성비 있고 휠도 차주가 차에다가 투자를 많이 해놨어요.
네.
내가 봤을 때 이게 고객님 스타일 같은데?
네, 차는 깔끔하고.
이런 거는 차를 직접 가서 봐야 돼. 우리 고객님이 일단은 월 불입금이나 내 생활비나 그 계획하는 바가 있잖아.
네네.
그걸 오버하면 안 되기 때문에 내가 최대한 맞춰주려고 하는 거야. 차라는 게 너무 가격에 맞추면 또 너무 안 돼요.
네.
제일 중요한 건 차량이란 얘기지. 무조건 아 내가 생각했던 이 기준에 맞춰야 돼 그러면 차량 선별이 제대로 안 될 수밖에 없어. 어떻게든 내가 맞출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도움을 드릴 거니까 제가 괜찮다는 차를 일단 보고 나서 판단을 하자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를 한번 볼게요.
네.
우리 영상은 다 보셨어요? 얼추?
계속 올라오는 거는 봤습니다.
올라오는 거는 다 보셨어요?
네.
방전된 것 같은데? 사장님, 아, 완전 방전인데요?
예. 완방이에요? 잠시 기다려주세요, 사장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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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완방이란 얘기는 일단은 배터리 상태가 안 좋다는 얘기죠?
네네.
얘를 하게 되면 얘는 이제 출고하면서 배터리 교환할 거예요.
네.
이렇게 보셔야 돼. 요런 게 스월 자국이에요. 요런 게 기스 살짝 기스 나 있잖아요. 밑에 하단부 반바 쪽 이렇게 보시면 괜찮죠?
네, 깨끗하네.
측면도 문콕 없죠?
네. 네, 없습니다.
트레이드가 현재 한 사십 퍼센트. 제가 얘를 일단 보자고 한 게 고객님이 일단 나이가 젊잖아요 아직.
네네.
어, 그래서 젊은 취향에 맞춰서 좀 보는 거예요. 어이, 야 이거 머플러 튜닝 해놨네.
백이 되는.
이거 싫잖아, 그죠?
네, 저는 백이는.
배기 튜닝을 얘기를 안 해놨지? 자, 다른 거 봅시다. 다 좋았어.
네.
밟으니까 저래.
아, 또 시골 동네라 또 저렇게 시끄럽게 다니고.
아씨, 패스 패스. 아, 예, 저거는 나도 안 해줘. 지역이 어딘데 시골이에요?
전남 영광 근무지가 거기여서 어제 밤 열 시에 일 끝나고 새벽에 도착해가지고 집에서 자고.
몇 시에 올라온 거예요? 잠을 그러면 이쪽 어디서 주무신 거예요?
아, 저희 본가 가좌동이.
아, 가좌동이에요?
<laughs>
바로 옆집에 사시네. <laughs>
아니요, 유라이즈 모던 등급? 제가 보니까 그 등급이 괜찮아 보이긴 했거든요. 근데 가격대가 맞을지를 몰라서 옵션도 나쁘지 않고 해서
케이파이브도 얘가 낫네. 얘를 내가 보다가 끈 거는 주행거리 때문에. 근데 얘는 사각지대가 빠져있어요. 얘가 다크 그레이.
이 색깔 괜찮은 것 같아요.
시트 관리 상태 괜찮죠?
네.
주행거리 적당하고 옵션 다 들어가 있네. 지금 미세누유도 없고 warranty 남아있네. 한번 가서 볼까요?
네.
어우, 이쁘네. 전면부, 어, 반바, 하단, 사이드, 타이어 찔러보세요.
네, 많이 나와요. 엄청 많이 나와요.
그리고 휠 컨디션 좋고. 어우, 뒤에는 완전 새 건데?
네, 이것도 완전 써요.
그리고 지금 바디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그죠?
네.
너무 새 건데? 뒤에 트렁크 공간 괜찮죠?
네.
전 차주가 관리를 잘 했는데?
네, 깨끗하네. 깔끔하고.
휠 컨디션 굉장히 좋고, 시트 어우 엄청 좋네.
네, 이것도 새 건.
지금 엔진 굉장히 좋죠?
네.
하이패스 룸미러.
네.
이게 간혹 가다가 보면 메인보드가 날아가 있는 애들이 많이 있어요.
네.
체크를 해야 돼요. 지금 후방 카메라 어디 그 연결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것도 이따가 제가 같이 미션, 우리 지금 같이 느끼고 있죠?
네.
미션 굉장히 좋은 애입니다. 얘는 지금 모든 공조장치나 엔진 미션이 미세 누유도 없는 차예요. 여기 주차 센서고 전자파킹, 그리고 오토 홀드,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통풍 땀이 많이 난다.
네, 통풍 무조건.
에어컨 테스트. 그리고 얘는 지금 신차 warranty가 있는 애입니다.
네.
이게 사각지대 이제 경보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여기 메모리 시트. 차 어때요?
네, 차 좋아요.
어, 그래서 내가 얘를 최대한 내고 할 수 있는 거 최대한 내고 하고, 그 어떻게든 우리 고객님 부담을 최대한 줄일 수 있는 방향으로 해갖고 얘를 한번 진행을 해보고, 블랙박스 교환 그리고 차량 정비까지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차 깨끗하고 관리하기도 편할 것 같고
아, 요거 유리 유리 불러야겠다. 요거 유리. 이거 돌방이야 이게.
보세요.
예, 사장님 오늘 작업 되나요?
예. 어, 급한 거예요?
예.
급한 거면은 가야지. 내가 퇴근하려고 그랬는데.
아유, 부탁 좀 드릴게요 사장님. 두 개. 이거 발견 못했으면 어쩔 뻔했어?
보면.
자, 고객님 두 번째 본 차로 이제 잘 선별이 된 것 같아요.
네. 네네.
그죠?
네, 네.
고객님도 마음에 들고 저도 마음에 들고, 저런 차들이 이제 돈 들어갈 일이 없는 아, 중고차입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아무튼 어떻게 저희 오늘 리드카 와서 직접 이렇게 겪어보시니까 좀 어떤 것 같아요?
네. 네. 다른 업체랑은 틀리게 다 투명성 있게 해주시고, 네, 네, 그게 너무 좋고.
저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중고차는 선입견이 다 있어요.
네.
어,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저라도 진짜 투명하게 영업을 해보자. 우리 고객분들에게 좀 신뢰를 주자. 저를 믿고 오시는 우리 고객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자. 우리 고객분들이 리드카 오는 이유는 좋은 차를 믿고 구매할 수 있기 위해서 그래서 오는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자, 그건 그렇고 우리 고객님이 굉장히 지금 젊은 나이인데 과거에 한번 이렇게 안 좋았던 이력이 있잖아요.
네. 네네네.
어, 그때 왜 그렇게 힘들었던 시절이 있었는지.
제가 가족한테 명의를 한번 빌려줬는데 네, 연체가 되면서 딴 데로 넘어가고 넘어가고 하다가 네, 끝내 다 상환은 했습니다. 네, 지금 회복하고 있습니다.
엄청 힘들었겠다.
계속 일만 했습니다. 그거 갚으려고.
근데 뭐 그걸 누굴 욕할 수도 없겠네. 가족이라.
그건 맞습니다.
진짜 막말로 지인이나 그랬으면 막 욕을 할 텐데, 어?
<laughs>
고객님 많이 힘드셨겠지만 그래도 지금 많이 해결하셨죠?
네. 네, 지금 다 해결하고 회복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열심히 살고 계시니까 또 젊음이 있으니까 아, 앞으로 하시는 모든 일 승승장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제가 항상 응원할게요 고객님.
네, 감사합니다.
그 가족이면은
형이 예전에 차를 여유도 안 되는데 계속 바꾸다가 신용 불량이 돼가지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제 명의가 사용이 된 거예요. 현금 서비스 쓰고 대출 끌어다 쓰고 그래서 이제 거의 밑바닥까지 떨어졌던 거죠. 그래서 지금도 거의 안 보는 상태라.
사이가 안 좋죠. 그거 볼 수가 없지.
네, 그것 때문에 또 영광을 내려간 이유도 마주치기 싫어가지고.
반갑습니다. 리드카 권프로입니다. 오늘도 우리 소중한 고객님 차량 출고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우리 고객님이 일 때문에 이렇게 전남 영광에서 계시다가 어제 이렇게 올라와서 오늘 저랑 이렇게 인연이 되셨는데, 고객님 진행 내용을 먼저 말씀드릴 텐데, 아 우리 고객님은 현재 뭐 개인회생, 뭐 신용회복, 워크아웃을 진행하시는 부분이 아니고 과거에 이렇게 가족 간의 금전적인 문제로 인해서 이렇게 힘들어지셨다가 지금은 또 원상복귀 중이신데, 저희 고객님 뭐 신용 상태만 보면 나쁘지는 않았어요. 신용 평점도 그렇고 신용 등급으로는 현재 오 등급 나오십니다. 지금 고객님이 차량 구매를 위해서 이렇게 대출도 알아보시고, 그죠? 네. 어, 대출도 알아보시고 이렇게 타 업체를 통해서 좀 여러 부분 알아보셨는데 번번이 잘 안 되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과다조회, fraud까지 이제 걸려서 진행이 힘든 부분이었는데, 아 이게 첫 단추를 잘 껴야 된다는 말이 처음에 그 첫 조회나 업체 선정을 할 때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하지만 뭐 또 저희 리드카 이렇게 믿고 의뢰해 주신 만큼 좋은 결과로 우리 고객님과 인연이 된 것 같습니다. 차량 선정하면서 외관 바디 상태나 뭐 실내 엔진, 좀 미션들, 뭐 공조장치들 다 확인을 했는데 이상이 없었다는 얘기죠.
네. 네, 없었습니다.
제가 지금 얘를 출고하면서 내려오는데 지금 브레이크 쪽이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토요일이고 지금 시간이 늦어서 부품 가게나 이런 데가 다 문을 닫았잖아요.
네.
근데 고객님 뭐 영광까지 내려가시는데 뭐 브레이크 안 들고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니까 내려가셔갖고 이 부분 또 서비스 받으시면 제가 해결해 드리는 걸로 하고 맡은 말에는 책임을 집니다.
네. 네.
그동안 우리 영상만 보다가 직접 와서 이렇게 출고까지 이제 하시게 됐는데 어떠신 것 같아요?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이렇게 와서 약간 중고차라는 인식도 아.
근데 왜 자꾸 반신반의 하는 거야?
그렇고, 네, 예전에도 차를 한번 잘못 산 적이 있어서 아, 그것 때문에 더더욱 의심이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선입견. 그때 고생을 많이 하셨구나.
네, 그래서 고민할 수 있는데 리드카는 네, 믿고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리드카는 틀릴 것이다.
네.
확실히 틀린가요?
네, 틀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객님. 얘가 지금 이천십팔 년 소나타 뉴라이즈 모던 등급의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구만 이천 킬로미터. 아, 저희가 이제 차량 선별하면서 여기 유리에 돌빵 때문에 깨진 자국이 있었잖아요.
네네. 그죠.
제가 출고하기 전에 캐치해서 작업 마무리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면부, 본네트, 반바, 하단. 지금 뭐 스크래치나 기스 뭐 확인되는 거 있나요?
아니요, 없습니다.
뭐 측면 바디관리 상태 어디 문콕이나 스크래치 기스 없죠?
네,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네, 맞습니다.
측면 바디관리 상태 아주 좋고 후면 바디관리 상태 아주 좋고, 그냥 제가 좋다 좋다 해서 막 좋은 게 아니야.
네, 맞아요.
고객님 저랑 같이 눈으로 보면서 하는 거니까 시트 관리 상태가 어메이징합니다, 고객님.
<laughs> 네. 네, 완전 새 겁니다.
그냥 엔진 소리 아주 좋죠?
네, 좋습니다.
이제 블랙박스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얘가 지금 후방 쪽 카메라가 지금 오류가 잡히잖아요.
네네.
아, 이 부분도 이제 정비 끝나면 그 점검해 드리는 걸로 하고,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도 있고, 어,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네네.
얘는 지금 신차 warranty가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 현 상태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우리 고객님이 엔진 미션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절대 염려하실 부분이 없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운전석, 조수석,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고, 전자파킹, 그리고 오토 홀드, 고객님이 이 차를 이용하시면서 또 있어야 될 편의사항들은 다 적용이 된 차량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네. 그죠?
네, 맞습니다.
차량 마음에 드시죠?
네, 마음에 듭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
네.
우리 정비사님도 얘기하고, 지금 여기 보면 이 캘리퍼가 좀 부식이 있는 거예요.
예.
현대 가면 이거 다 연마하고 다 할 거거든요. 브레이크가 안 잡히고 이런 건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그럼 내가 뭐 안 해준다는 거 아니니까 어, 현대 들어가서 정비 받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정비 받으시고 거기서 이제 금액 나오는 거 있으면 저한테 계좌번호랑 금액을 보내시든, 아, 그렇게 처리할게요.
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고객님께 추천해드렸고 제가 선별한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문제없이 마무리해야죠.
네.
우리 고객님 오늘 고생 너무 많으셨고, 오늘 리드카에 와서 느끼신 점 솔직한 소감 한마디만 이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믿고 오셔도 정말 후회 안 할 회사인 것 같습니다.
아, 요즘 하루하루가 진짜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 리드카를 신뢰해 주시는 우리 고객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저 리드카 건프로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최고의 서비스로 최고의 만족을 드릴 것을 꼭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드카 컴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리카 화이팅!
리드카 화이팅!
Ooh, boy, I'm burning up. It's like you're breathing fire, 'cause I'm sweating in your view. Ooh, the world is in your clutch. Your count keeps getting higher, and I'm standing in line for you. Mm, with a heart like that, you're gonna get stacked with love.